두 번째 참가자, 찬양을 위해 온 가족이 나섰다. 사우스클리프 Baptist Church, 엄마 이선화, 그리고 딸 박지혜, 아들 박요한, 이렇게 엄마와 두 자녀가 함께 참가했습니다. 자, 한번 모셔볼까요? 네, 우리 이선화님과 박지혜, 박요한 우리 어린이 함께 하셨는데, 제가 처음에 이렇게 듣기로 또 아빠도 맡은 역할이 있고 뭐 또 막 동생이 또 한 명 더 있다면서요?
네.
다 역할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네. 제가 이 찬양을 첫째 뱃속에 있을 때부터 매일매일 뭐 한 5일, 6일 떨어질 때 빼고는 10년 동안 매일 밤 부른 찬양이에요.
그래요.
그래서 네, 자장가로 불렀는데 2살이 아직 말을 못하는데도 이 찬양을 잘 따라해요.
아이들과 함께. 네. 네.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같이 나오고 싶었는데 카메라를 다 쓰러뜨릴까 봐 저희끼리만 <laughs> 네, 참가하게 되었고 아빠는 지금 카센터에서 돌아오지 못하고 계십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아, 원래는 아빠의 역할도 있긴 한 건가요?
네, 아빠가 총 디렉터.
아, 정 디렉터.
<laughs>
디렉터가 있는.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분이 빠지셨네요.
네,
<laughs>
<laughs>
저희 이러신데 네, 아직 미국 생활이 길지 않아서 시간을 잘 계산을 못해서 지금 카센터에 계십니다.
기획자가 따로 있는 팀이군요. <laughs> 네. 아, 네, 아, 지금 미국 생활이 아직 길지 않아서 하셨는데 미국 오신 지 이제 뭐 한 1년 정도 되셨다고 들었어요.
네, 11개월 됐습니다.
아, 11개월, 1년도 안 되셨네요.
네. 네.
미국 살이가 어떠신지 궁금한데 한국과 비교했을 때 뭐 좀 좋은 점, 약간 힘든 점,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요한이가 대답해 볼까요?
이제 한국과 미국이 다른 게 제가 이제 한국에서는 친구들도 많았고 이랬는데 가족도 많이 있었고 근데 미국 오니까 막상 영어하기 힘드니까 친구들도 많이 없어졌고 좀
그게 가장 힘들죠.
아, 근데
우리
안 좋네요.
우리 요한군 그 조금만 있으면은 요한군 이제 금방 친구가 많이 생길 거예요.
친구들은.
아멘.
네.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이제 또 학교도 시작했으니까.
감사합니다.
네. 우리
죄송하지만, 지금 요한 군하고 우리 지혜 학생 몇 살이에요? 몇 학년이에요?
2학년, 4학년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한창 친구가 고플 때네요.
네.
지혜 양은 한국하고 미국하고 미국 생활 어때요?
한국에서가 더 편하긴 했는데요. 미국 막상 오니까 생각한 것보다는 편한 것 같아요.
생각한 것보다는 생각은 조금 불편할 거라고 생각하고 왔어요.
오, 다행이다.
아, 근데 생각한 것보다는 편하군요. 다행입니다. <laughs> 생각한 것보다 편해서. 자, 이번에 이렇게 같이 가족들과 함께 또 항상 많이 부르시던 찬양 가지고 싱 미 더 스토리에 참가하게 된 여기에 한번 가족들과 같이 나가야겠다 소식을 듣고 참가하게 된 계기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생각이 좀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네, 저희가 지금 미국 현지 교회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큰 대회인지 미처 생각을 못하고 이거 이제 MP3를 내야 하는, 유튜브를 찍어서 내야 하기 전날 제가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인스타를 보면서 <laughs> 자는데 제가 이 광고를 봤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혜 요한이에게 좀 좋은 추억을 나누고 싶다. 유튜브를 찍는 그 과정이 너무 즐거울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되었는데 예선에 붙었다고 해서 저희가 고함을 질렀어요.
네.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그리고 이게 이렇게 큰 대회인지 정말 미처 생각을 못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너무너무 떨리고 앞에 계신 분이 너무 은혜롭게 찬양하셔서 기가 죽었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은 우리가 제일 1등이라고 생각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네.
항상 집에서 그 유튜브 촬영할 때 불렀던 그 마음으로 또 그 그냥 심정으로 같이 부르시면은 또 이 시간이 충분히 같이 함께 은혜로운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요한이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아니요.
노래, 네, 네.
대답한 거예요. 네.
노래 부를 준비 됐어요?
네.
네. 자, 이 시간에 자장가처럼 항상 아이들과 불렀다는 바로 그 찬양, 이 시간 너의 맘속에 찬양 준비하셨는데요.
네. 제가 혹시 이 찬양을 10년 동안 부르면서 제가 버었던 마음을 이게 방송으로 남으니까 아이들한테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서 네.
네. 네. 그럼요. 네. 이 기회에 또
아휴, 제가 첫째 하나님이 저에게 아기를 주시면 제가 너무 부족해서 아이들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할 때 하나님이 못해도 너가 뭘 잘 뛰어나지 않아도 너를 그냥 사랑하셔 라는 메시지를 너무 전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찬양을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laughs> 생각했고 네, 임신할 때부터 네, 10년 동안 하루도 빼지 않고 아이들 찬양하면서 제가 너무 하나님 앞에서 이 아이들을 키우기에 부족할 때 괜찮아, 너가 부족한데 완전한 내가 뒤에 있어 라고 하나님이 늘 10년 동안 위로를 주셨어요.
결혼하기 전부터 이제 하겠다. 네.
그래서 삑사리가 날 것 같고 너무 떨리는데 하나님, 아이들이 다 크면 엄마의 그 부족한 마음을 좀 기억해주면 좋겠다 하고 꼭 이야기하겠다 생각했습니다.
네.
아, 이제 두 번째 참가자 노래도 안 불렀는데 앞에서 예린 씨가 또 눈물을 닦고 있어요. <laughs> 참 큰일 났네.
오늘 눈물 포인트 없다고 얘기하셨는데.
네, 아, 요한이 너무 웃기죠. 네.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제가 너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진짜 많이 준비됐어요.
진짜 많이 준비됐어요. 아, 그러면 저희도 한번 준비 잘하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선화님과 박지혜 양, 박요한 군이 함께 부르는 찬양 이 시간 너의 맘속에 같이 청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할게.
하나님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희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너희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아멘.
아, 너무 잘했다, 진짜.
와. 와, 진짜 감동.